글로벌 네트워킹. 모르면 손해보는 지식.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로벌 네트워킹에 대해 살펴볼 것입니다. 글로벌 시대에서 네트워킹은 개인과 기업 모두에게 매우 중요한 자산입니다. 국경을 넘은 인맥과 협력 관계는 경쟁력을 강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글로벌 네트워킹의 중요성과 그 영향력. 글로벌 네트워킹은 단순한 인맥 쌓기가 아닙니다. 오늘날의 경제는 글로벌화가 가속화되고 있으며 기업들은 국경을 넘나드는 거래와 협력이 필수적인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네트워킹을 통해 얻는 가장 큰 가치는 정보 접근성입니다. 현지 시장에 대한 깊은 이해, 새로운 트렌드 파악, 그리고 현지 파트너십을 통해 비즈니스 기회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네트워킹을 통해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고 활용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각국의 비즈니스 문화는 다르기 때문에 이를 이해하고 수용하는 태도는 성공적인 글로벌 네트워크 형성에 필수적입니다. 이런 문화적 이해는 비즈니스 협상에서 협력 관계를 더욱 탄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 글로벌 네트워킹은 경력 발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국제 무대에서 인맥을 형성하고 다양한 전문가와 교류함으로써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얻고 자신의 커리어를 확장할 수 있는 문을 열게 됩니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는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얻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파트 이. 글로벌 네트워킹을 성공적으로 구축하는 방법. 글로벌 네트워킹을 성공적으로 구축하기 위해서는 문화적 이해가 가장 중요합니다. 각국의 비즈니스 관행과 에티켓을 잘 알고 적절하게 대응하는 능력은 신뢰를 구축하는 첫걸음입니다. 예를 들어 동아시아에서는 신뢰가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므로 관계 형성 과정에서 신뢰를 쌓는 것이 우선입니다. 상대방의 문화를 존중하는 자세가 글로벌 네트워크 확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온라인 플랫폼의 적절한 활용도 필수적입니다. 디지털 네트워킹 도구를 통해 물리적 거리를 극복하고 쉽게 글로벌 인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링크드인과 같은 전문 네트워킹 플랫폼을 통해 글로벌 시장의 전문가들과 연결되고 이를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은 물리적 회의나 이벤트 참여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글로벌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또한 오프라인 행사 참여는 인맥을 구축하는 데 있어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국제회의 포럼, 박람회 등에서는 다양한 업계의 전문가들과 직접 만나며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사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첫 만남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관계를 형성하면 장기적인 파트너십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파트 삼. 글로벌 네트워킹에서의 도전 과제와 해결 방법. 글로벌 네트워킹을 구축할 때 직면하는 첫 번째 도전은 언어 장벽입니다. 영어가 국제 비즈니스에서 공통 언어로 사용되지만 특정 국가에서는 현지 언어가 중요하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글로벌 무대에서 기본적인 영어 능력은 필수이며 더 나아가 해당 지역의 언어를 배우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현지 시장에 진출할 계획이라면 현지 언어로 소통하는 것은 네트워크 형성에 있어 매우 큰 이점입니다. 다음 도전 과제는 문화적 차이입니다. 각국의 비즈니스 문화와 상호작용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문화에서는 비즈니스 미팅에서 빠르고 직설적인 결정을 선호하지만 다른 문화에서는 신중한 접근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차이를 이해하고 적응하는 유연성이 글로벌 네트워킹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핵심입니다. 또한 시간대 차이로 인한 소통의 어려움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다 보면 여러 시간대에 걸쳐 있는 파트너들과 소통해야 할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미리 일정을 조율하고 비동기적인 소통 방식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메일과 같은 비동기적 소통 방법은 서로 다른 시간대에서 효율적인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뢰 구축이 가장 중요한 도전 과제 중 하나입니다. 글로벌 네트워킹에서 신뢰는 모든 비즈니스 관계의 기초입니다. 첫 만남에서부터 정직하고 투명한 태도를 유지하고 약속을 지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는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서 장기적인 협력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글로벌 네트워킹의 필요성과 구축 방법, 그리고 도전 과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킹은 비즈니스와 개인의 경력 모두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이를 통해 더 넓은 기회를 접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와 시장에서 네트워킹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장기적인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것은 성공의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